할렐루야, 사랑하는 친구들, 어제 하루도 잘 지냈습니까? 어제는 부활주일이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어, 부활의 소망을 계속 꿈꾸면서 어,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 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삼 절에서 삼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부활한 믿음. 두 제자가 예수님을 만나고 믿음이 다시 살아납니다. 제자들의 눈에 힘이 팍 들어갑니다. 두 제자는 부활 소식을 전하기 위해 엠마오에 머물지 않고 일어나 예루살렘으로 향합니다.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그날 제자들 중에 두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약 십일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엠마오라고 하는 마을로 내려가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일어났던 모든 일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이들이 이야기를 나누며 토론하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다가오셔서 함께 걸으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눈이 가리워져서 예수님을 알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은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과 동행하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어요. 하지만 이들은 이미 예수님의 부활에 관해 들었지만 믿지 못한 채 큰 슬픔에 잠겨 사도들과 제자들이 모여있는 예루살렘을 떠나 엠마오로 내려가는 길이었죠. 어쩌면 약속과 성취의 장소를 떠나 실망과 패배의 길을 걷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부활하신 주님은 이처럼 실망에 빠진 제자들에게 처음으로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과 함께 걸으셨어요. 그러나 영적인 눈이 감긴 제자들은 주님을 볼 수 없었죠. 여러분들은 살아계신 주님이 내 곁에 함께 걷고 계심을 보고 있습니까? 살아계신 주님을 만나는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물으셨습니다. 당신들이 걸어가면서 서로 주고받는 이야기가 무엇입니까? 두 사람은 슬픈 기색을 하고 멈춰섰습니다. 그 가운데 글로바라는 사람이 예수님께 대답했습니다. 당신은 예루살렘에 다녀오면서 최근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모른단 말이요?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물으셨습니다. 무슨 일입니까? 제자들이 말했습니다. 나사렛 예수님에 관한 일인데 그분은 하나님과 백성 앞에서 행동과 말씀에 능력이 있는 예언자이셨습니다. 그런데 대제사장들과 우리 지도자들이 그분을 주께 넘겨주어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우리는 이스라엘을 구원할 분이 바로 그분이라고 기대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일이 일어난 지가 삼 일째입니다.
예수님은 대화의 주제가 무엇인지 물으셨어요. 엠마오로 내려가는 제자들의 대화 주제는 자신들의 기대를 저버린 예수님의 죽음이었어요. 우리가 자주 나누는 대화의 주제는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내 기대를 만족시켜 주시지 않는 그 실망스러운 이야기들은 아닙니까? 가까이 다가오셔서 실망과 슬픔을 털어내고 소망과 기쁨을 주시기 위해 대화의 주제를 바꿔주실 주님을 오늘 더욱 새롭게 기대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중에 어떤 여자들이 우리를 놀라게 했습니다. 그들이 아침 일찍 무덤으로 갔지만 예수님의 시신을 보지 못하고 돌아와 예수님께서 살아나셨다고 말하는 천사를 보았다고 했습니다. 우리와 함께 있던 사람들 중에 어떤 사람들이 무덤으로 달려갔는데 그 여자들이 말한 대로였고 예수님을 볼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어리석고 예언자들이 말한 것을 더디 믿는구나. 그리스도가 이 모든 고난을 받고 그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겠느냐. 예수님께서 모세로부터 시작하여 모든 예언자를 들어 예수님에 관한 성경 말씀을 제자들에게 설명해 주었습니다. 이것이 성경의 주제죠. 예수님은 성경의 주제이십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하는 그들에게 성경을 풀어주어서 그리스도가 모든 성경의 중심 주제임을 밝혀주신 거예요. 성경은 한결같이 그리스도께서 고난을 받으신 후에 영광에 들어가야 한다는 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죽음이 하나님의 계획인 것을 깨닫지 못해서 부활도 이해할 수 없었던 거죠. 여러분들은 성경을 읽으면서 고난의 이유를 알고 있습니까? 또 성경이 증거하는 예수님을 만나고 있습니까? 그들이 가려고 했던 엠마오 마을에 가까이 왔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곳보다 더 멀리 가려 하셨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 간청하였습니다. 저녁 때가 되고 날이 이미 저물었으니 우리와 함께 묵으십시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들과 함께 머무시려고 들어갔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과 함께 식사 자리에 앉으셨습니다. 그리고 빵을 들고 감사 기도를 하신 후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셨습니다. 그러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예수님을 알아보았습니다. 순간 예수님께서는 사라지셨습니다. 그들이 서로 이야기했습니다. 길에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성경을 풀어주실 때 우리의 마음이 불타는 것 같지 않았는가.
예수님은 마침내 그리스도의 고난과 부활을 깨닫도록 인도해 주셨어요. 예수님은 어리석고 연약한 제자들을 길에서 식탁으로 이끌어 자신을 계시해 주셨습니다. 성경을 풀어 말씀하실 때도 마음을 뜨겁게 해주셔서 하나님의 감동을 경험하게 하셨죠. 매일의 삶 속에서 자신을 계시하시는 그 주님을 여러분들은 어떻게 경험하고 있습니까? 그 두 제자가 일어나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습니다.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죠. 거기서 열한 제자들과 또 그들과 함께 있던 사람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이들이 말했습니다. 주께서 정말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시몬에게도 나타나셨습니다. 그러자 두 제자들도 길에서 있었던 일들을 이야기하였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빵을 떼어주실 때 예수님을 알게 된 것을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말씀과 경험으로 밝게 깨달은 제자들은 부활을 증거하는 증인이 되게 되죠. 이 부활절의 벅찬 경험을 여러분들은 누구와 나누고 싶습니까? 어제 우리가 부활절을 지냈지만 그 한 날만 경험하고 그 한 날만 축하하고 그 한 날만 축제가 아닙니다. 우리는 매일의 삶에서 부활을 경험하는 주님의 제자로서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오늘도 말씀을 묵상할 때 영적인 눈을 떠서 살아계신 주 예수님을 바라보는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 하루도 주님의 말씀 가운데 평안을 누리시고 내일 이 시간에 다시 만날게요. 안녕.